시댁 갈등만큼 장서 갈등도 만만치 않게 심하다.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 사위 사랑은 장모란 말이 있다. 이는 흔히 며느리는 시아버지에게서 귀염을 받고 사위는 장모에게 더 큰 사랑을 받는다는 말이다. 그러나 이제는 이러한 말이 옛말이 되었다. 장모와 한 집에서 살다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사위가 집을 나간 사례가 있다. 삼십 대 중반의 그 여성은 고부 갈등보다 심한 장서 갈등에 대해 그녀의 마음을 나에게 하나씩 털어놓았다. 저희 부부는 이십팔 개월 된 딸아이 하나를 두고 있어요. 처음엔 친정엄마가 매일 아침 일찍 저의 집에 와서 아이를 돌봐주시고 우리 둘 중 하나가 퇴근하고 들어오면 청소와 저녁 준비까지 해주신 후 당신의 집으로 가셨어요. 친정엄마가 우리 집에 출퇴근하시는 것이 친정엄마에게 미안하고 안쓰러워서 더 나은 편리함을 제공하려고 남편과 상의한 끝에 친정엄마를 우리 집에 모시기로 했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이 점차 투덜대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안방문을 세차게 닫고 들어가면 아이가 놀라 잠에서 깨는 일이 잦았어요. 그때마다 우는 아이를 달래서 재우는 친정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다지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어떤 날은 남편이 거실에서 싸우는 사람처럼 큰 소리로 전화 통화하는 바람에 민감하신 친정엄마의 귀와 마음에 상처라도 주지 않을까 하는 조바심이 들 때마다 가슴이 아팠어요. 친정엄마도 이따금씩 저에게 눈치도 주고 해서 제 마음도 힘들었어요. 어느 일요일 오후에 남편의 샤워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자 부인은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말을 한꺼번에 쏟아냈다. 여보, 샤워 소리가 왜 이리 커? 소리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목소리 좀 낮춰. 엄마가 신경이 많이 쓰인다고 하셨어. 또 문 닫을 때도 살살 좀 닫아. 내가 자다가 자꾸 놀라잖아. 부인은 그동안 불편했던 것을 하나씩 남편에게 얘기했다. 남편이 달았어라고 간단하게 대답할 줄 알았다. 근데 그런 부인의 생각이 완전히 빗나갔다. 남편은 대뜸 이렇게 말했다. 친구가 전화와서 그랬는데 장모님이 뭐라고 하셔? 남편도 마음에 쌓아둔 것이 많았다는 걸 부인은 알게 되었다. 남편이 무뚝뚝하게 다음 말을 이어갔다. 최근 들어 장모님이 신경질적일 때마다 난 참았어. 그러고 말이야. 이때 방에서 듣고 있던 장모가 그동안 힘들고 서운했던 것을 참지 못해서인지 방문을 열고 나와 한마디 했다. 자네, 내가 언제 신경질을 냈다고 그래. 좀 조용히 하자는데 그게 그렇게도 잘못인가?
그때부터 그들 가정은 그런 식으로 바람 잘 날이 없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친정엄마와 남편 사이에 다투는 소리가 점점 커지고 사이도 멀어지게 되자 마침내 남편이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다고 하면서 부인이 눈물을 훌쩍이며 말했다. 그 이후로 부인이 그녀의 엄마와 대판 싸웠다. 친정엄마도 마음속에 간직했던 무거운 짐 보따리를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다. 사돈도 날 경멸하고 사위도 날 무시해도 너를 봐서 꾹꾹 참았어. 그러면서 친정엄마는 당신의 뺨을 타고 흘러내리는 두 줄기 눈물을 닦으며 말을 계속했다. 부인도 눈물로 얼굴을 적셨다. 애 업고 시장에 가서 장보고 집안일을 하다가 관절염이 생겨 아파도 아무 말도 못하고 지냈어. 아니나 다를까 고맙다고 말 한마디 못할 망정 날 원망해. 부인은 친정엄마도 사위에 대해 한이 많았었나 하고 생각했다. 중간에 있는 부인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어느 편에도 설 수 없다는 것이 더욱더 힘들었을 것이다. 그런데도 그녀는 가정의 평화와 아이에게 좋지 않을 것 같아서 늘 참았다. 어쨌거나 이 일을 수습해야겠다는 생각에 부인은 먼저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겸연쩍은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의 마음을 이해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미안해. 당신이 정말 불편하면 엄마를 이제 오지 말라고 말할게. 엄마가 따로 살겠다고 고집을 부려. 남편은 아내와의 전화를 끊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장모님께 전화를 걸었다. 장모님, 제가 너무 무례했나 봐요. 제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죄송합니다. 앞으로 불편하지 않게 목소리도 낮추고 문 닫는 것도 조심할게요. 저희와 함께 지내세요. 부인은 한 집에 같이 살면서 위기의 갈등을 슬기롭게 잘 봉합했지만 친정엄마와 남편의 관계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하다고 말했다. 나는 고민하는 부인에게 이런 말을 전했다. 서로 간의 불편함이 쌓이다 보면 언젠가 폭발합니다. 그게 언젠지 모르겠지만 남편이 장모님을 모신다는 것은 그의 심성이 순수하고 착하다고 봅니다. 시간이 허락되면 자주 남편과 대화를 나누세요. 대화의 주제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남편이 자기 심정의 말을 꺼낼 때가 있어요. 그걸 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장모와 한자리에 있을 때 서로 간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땐 서로 간에 웃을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어느 순간에 장모와 사위가 대화를 나누게 되면 그때부터 장서 갈등의 씨앗이 생기지 않습니다. 대화를 나눠야 각자 마음의 짐을 털어낼 수 있고 그래야 서로의 불편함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나는 그 부인을 동네 거리에서 다시 만났다. 부인은 전보다 훨씬 편안하게 보였다. 나는 그녀의 안부가 궁금해서 물었다. 부인은 밝게 미소 지으며 이런 말을 했다. 선생님의 말씀대로 대화의 기회를 자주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친정엄마와 남편이 대화의 횟수가 점차 늘어나면서 그 이후로 다투는 일이 훨씬 줄어들었어요. 미국의 방송인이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사람인 오프라 윈프리는 소통은 대화가 아니라 연결이다 라고 말했듯이 소통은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 이상으로 상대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과정이다.